지난주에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게 어떤 추임새처럼 주기도에 다 붙어야 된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기도의 모든 내용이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 뜻이야.
아멘.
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쳐 줬지.
네.
근데 이때 뜻이라는 단어의 뜻은 헬라어로 원어가 텔레마인데 구약 성경을 옮겨서 해석할 때 첫 번째가 기쁨이 제일 많다고 했죠.
델레마.
그 다음에 의지, 그 다음에 선한 목적 이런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의지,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목적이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는, 내 뜻이 내 기쁨이 하나님이 기쁨이 되기를 바라고 원하고 기도해서 내 걸 좀 내려놓을 줄도 알고 하는 걸 했잖아요.
네. 그러네요.
오늘 키포인트가 되는 단어가 뭐냐?
네.
이루어지는 거야. 그러니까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져야 되잖아. 이루어지다가 기노마이라는 말이에요. 헬라어로.
기노마이.
뜻 그 자체는 생겨나는 거야. 일어나는 거야. 만들어지는 건데 어떤 의미가 하나 있냐면 자라나다는 거야. 씨앗이 싹트고 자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속에서 싹트고 자라나는 거야.
네.
그래서 싹트고 자라면 어떻게 돼요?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원하고 하나님이 그 의지를 가지고 이루기를 원하는 그 일들이 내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가는 거야.
그러네요.
그리고 여러분들도 사실은 조금씩 자라고 있을 줄 저는 믿습니다.
아멘.
다만 그게 내 마음대로 잘 안 돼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. 근데 나는 자라는데 다른 사람이 안 자라. 그럼 또 어떻게 돼? 우리 지난 시간에 청소년 얘기하면서 우리 아들만 믿고 다른 애들 다 안 믿으면 무슨 선교사처럼 완전 믿지 않는 객지에 파송된 것처럼 됐잖아.
떨어진 것처럼.
얼마나 고독해. 근데 이제 나만 그런 자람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여러분들과 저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이 온 열방과 세계 가운데 그 뜻이 통하는 거예요. 자라가는 거예요.
네.
그게 뭐냐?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가득해지는 거예요. 왜? 하나님의 기쁨이 곧 하나님의 통치예요.
네.
하나님의 의지가 곧 통치고 목적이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니까 그게 통치지.
네.